안녕하세요. 저희는 우송대학교 홍보대사 애송이 박지윤,
방채현.
류혜민입니다.
지난 삼월 십삼일에 유튜브 신입생 꿀팁 영상 다들 잘 보셨나요?
네, 오늘은 바로바로바로 정답 공개와 당첨자를 공개하는 날입니다.
네. 와.
우송대 교내 맛집 일곱 곳 중 네 곳을 퀴즈로 맞춰주는 거였는데요. 어, 혹시 정답 알고 있어요?
네, 정답은 제가 알고 있는데요.
저희가 지금부터 당첨, 당첨자 추첨을 하도록 가보도록 할 건데요. 그럼 다 같이 여기가 어디죠?
Go go! 네, 여기는 더블유 십 사회복지융합관입니다. 여기서 첫 번째 당첨자를 추첨할 예정인데요.
그러면 첫 번째 당첨자는 과연 누가 뽑는 거죠?
네, 첫 번째 당첨자는 이천이십 학년도 총학생회 윤종민 부학생회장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앞으로 나와주세요.
와!
네, 이천이십 학년도 입학하는 신입생들한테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이천이십 학년도 입학하는 신입생 여러분 모두 환영하고 코로나 바이러스 모두 조심하시고 건강한 모습으로 학교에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본격적으로 추첨을 시작해 볼 텐데요. 축하드립니다. 추첨에 응해주신 부학생회장님께 다시 한번 감사 말씀드리면서
저희는 두 번째 당첨자를 발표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안녕!
짜잔!
짜잔!
여기는 두 번째 당첨자를 추첨할 바로 보건복지대학 학장실인데요.
네, 이번 추첨은 누가 해주시죠?
바로 보건복지대학의 김학만 학장님께서 도와주실 예정입니다. 학장님은 앞으로 나와주세요.
네.
와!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어, 이번 신입생들을 위해서 한, 환영사 한마디 말씀해주세요.
네, 우리 우송대학교 보건복지대학에 에, 와주신 신입생 열두 개 학과의 신입생 여러분, 어, 요즘 말로 격하게 환영합니다. <laughs> 스페인에 보면 투장이 있죠. 그 투장에 그 투를 하는 황소가 그 자기만이 알고 있는 안식처, 즉 피난처를 투장에서 찾아내는데, 근데 그것을 스페인어로 querencia라고 합니다. 이 querencia를 여러분들이 공간적인 의미뿐만 아니라 시간적인 그리고 정신적인 자기만의 안식처를 찾음, 찾음으로 인해서 우리 우송대학교의 열심히 공부하는데 큰 그 안식처를 찾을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기를 바라고, 이 케렌시아를 통해서 이 특히나 코로나의 위험에서 여러분과 또 여러분 부모님 그리고 학교 삼위일체가 돼서 어려움을 극복하고 열심히 공부해서 훌륭한 여러분들의 앞날을 밝힐 수 있도록 노력하면 좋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두 번째 당첨자를 추첨해 보도록 할 건데요. 축하합니다. 저희 두 번째 추첨을 도와주신 김학만 학장님께 감사드리고 저희는 세 번째 당첨자를 뽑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짜잔!
여기가 어디죠?
여기는 삼학사 부총장실인데요. 그럼 지금부터 세 번째 추첨을 도와주실 손동현 부총장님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총장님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환영사 한마디 해주세요.
신입생 여러분, 진심으로 우송 캠퍼스에 오신 것을 축하하고 환영합니다. 여러분들을 축하하는 뜻에서 어, 제가 세 가지만 당부할게요. 첫째, 여러분들은 이제 뭐 문제를 해결할 때 감정에 호소하지 마세요. 지적으로 돼야 돼요. 여러분들이 이제 지성인의 반열에 들어섰거든요. 예. 둘째, 여러분들은 이제 부모님이나 선생님의 말에 무조건 따르면 안 돼요. 스스로 제 발로 서서 주체적으로 자기가 자기 일을 도모해야 되는 겁니다. 셋째, 여러분들은 이제 가슴을 널리 펴고 이 세상의 모든 이질적인 것을 다 받아들여서, 특히 우리 학교에 다문화 아, 분위기가 많잖아요. 받아들여서 여러분들이 지적으로, 정서적으로, 도덕적으로 더 성숙한 사람이 되어야겠어요.
그럼 제가 지금부터 저 세 번째 당첨자 추첨을 해보도록 할 건데요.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세 번째 당첨자 추첨을 도와주신 손동현 부총장님께 감사드리고 저희는 네 번째 추첨자를 뽑으러 가보도록 할게요.
자, 신입생 여러분, 곧 학교에서 봐요.
짜잔!
짜잔!
여기 되게 건물이 멋있는데 여기가 어디죠?
네, 여기는 바로 Endicott 빌딩인데요. 여기에서는 미래기술학부 학과장이신 제임스 레건 교수님께서 추첨해 주시겠습니다. 교수님 앞으로 나와주세요. 네.
와! 교수님, 그러면 저희 신입생들을 위해서 환영, 환영의 인사만 한마디 해주세요.
Uh, we really look forward to seeing you this semester. It's wonderful outside, it's wonderful inside, it's a sunny day, and our professors really enjoy teaching you. We really look forward to seeing you.
이제 추첨을 해볼까요?
축하합니다. 네, 그럼 추첨을 도와주신 제임스 레건 교수님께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Thank you.
짜잔!
여기 되게 시설이 좋아 보이는데 여긴 어디예요?
네, 여기는 철도물류대학 학생들이 철도 운전면허를 모의 실습할 수 있는 철도 운전면허 모의 실습장에 있는 디제트 아카데미입니다. 철도물류대학의 학장님이 이번엔 추첨을 도와주실 텐데요. 학장님 앞으로 나와주세요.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학장님 이번에 입학하는 신입생들한테 간단하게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아, 여러분 먼저 우송대학교의 새 식구가 된 걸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아, 저희 우송대학교는 다른 모든 대학도 그렇겠지만 여러분들이 입학하면서 졸업할 때까지 정말 열심히 교육해서 여러분이 졸업 후에 좋은 직장을 가지고 사회에 진출할 수 있도록 열심히 어, 교육을 하는 그런 대학교입니다. 아, 삼 년 연속 나군에서 취업률 일 등을 저희 우송대학교 했고요. 특별히 어, 철도물류대학은 철도 공기업에 어, 약 이십오 퍼센트, 삼십 퍼센트의 졸업생들이 매년 취업을 합니다. 아, 특별히 금년에는 혁신도시법이 통과됐기 때문에 더 많은 학생들이 어, 코레일 같은 철도 공기업에 취업을 할 수 있을 것 기대가 됩니다. 자, 여러분 열심히 같이 교수님과 같이 대-, 멋진 대학생활을 한번 하기로 한번 같이, 어, 해봅시다.
<laughs> 네, 이제 마지막 당첨자를 뽑아볼 텐데요.
축하드립니다.
네, 마지막으로 당첨된 친구 정말로 축하드리고요. 어, 추첨에 도움을 주신 학장님께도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추첨을 모두 끝냈는데요. 당첨된 다섯 명의 친구들 너무너무 축하드리고 추첨에 도움을 부-, 주신 분들께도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당첨된 다섯 명의 친구들은 학생증을 가지고 우송대학교 우송관 더블유 칠 일 층에, 일 층에 있는 입학처에 오셔서 에어팟을 받아가시면 됩니다.
받아가세요.
지금까지 우송대학교 홍보대사 애송이 유혜민, 박지은, 안녕!
방치현이었습니다. 안녕.